자, 안녕하십니까. 연어라브티비입니다. 다음에는 자, 영웅의 시를 다시 읽겠습니다. 어떤 영웅을 깬지 알아맞혀 보십시오. 바람을 아군으로 하는 파랗기 하늘 매도, 송의 힘을 높임으로써 속비에, 아 진짜? 어, 너 하나 더 어렵네. 자, 하나, 하나는 불에 둘러진 용의 뿌리를 때리고, 하나는 빨리 내리고, 하나는 네 가지의 표시를 재빠르게 쏴라. 약간 이런 게 있네요. 방금 말이 좀 꼬이긴 했는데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 힌트입니다. 자, 이 세 가지 힌트는 이렇게 다 각자 다른 특징이 있죠. 어딨냐? 일단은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되죠. 어, 없네. 그럼 다시 찍겠습니다. 으쌰. 아이템. 오야야야. 너무 가깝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딱 봐도 거기죠. 그 하늘, 그 우리 하늘 연습장? 약간 그런 것이고, 여기는 모르겠네요. 용이 나오는 곳인가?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썰산 위에 있는 나무 위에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바로 화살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냐? 딱 봐도 여기죠, 느낌이. 자, 지금 사격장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사격장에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데 아마 이번 퀘스트를 위해서 바뀐 거로 예상되며, 이제 한 번의 찰나의 순간에 네 번을 맞춰야 합니다. 그러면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다. 자, 이렇게 하면서 위에서 아래로 쓰면 정확하게 맞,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외곽 쪽에 있는 거를 하나 딱 쓰고 안쪽에 있는 거를 세 개 딱딱딱 하면 체력도 지금 봐듯이 아마 두 칸 정도면 여유롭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얼마나 나왔죠? 이제 정확히, 아, 이거는 새로 리셋된 거고. 그러면 무덤이 저쪽에 있네. 얍. 바로 사격할 수 있도록 약간 숨어있네 저기.
자, 그러면 이번에 새로 노이의 로지의 무덤, 아, 씨발 좀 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죠. 자, 이끄는 것은 네 가지의 바람이라는 이름인데, 일단은 탁 합니다. 그럼 바람이 나오고, 바람을 타고 네 개가 있다고 하니까, 오, 뭐야, 오야, 뒤에 뭐 숨은 데는 크게 없고, 일단은 바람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상 있죠. 꼬리 어딘지 모르겠고, 아래쪽은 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곱, 부, 불, 아, 창문이구나. 쭉 올라가고, 저기 폭이, 폭 쓰는 데가 있네요. 제가 폭 화살이 있었으면 편, 편, 편할 텐데 있네요. 이상한데 안 맞게. 어, 그러면 위쪽에 바람이 붑니다. 오. 그러면 아까, 아까우니까, 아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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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많이 떨어졌네요. 바로 좀 섰어야 하는데. 그러면 깨진 상태인지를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깨진 상태는 아닌 것 같죠? 그러면 뒤쪽으로 돌아가지고 다시 깨겠습니다. 아닌가? 깨져 있나? 확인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네, 깨져 있는 상태로 확인됩니다. 그럼, 아, 저거 스-, 폭탄으로 저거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폭발할 거라. 오케이. 그러면 저기 숨어가지고 이쪽에서 올라가겠습니다. 뭐 있을 거, 와, 쭉쭉 올라간다. 오, 뭐야. 안녕. 숨어 있었네. 자, 그럼 그 위에 있는 것도 되고 하나 되네요. 자, 약간 숨은 스위치들을 눌러야 한다. 약간 그게 이번 뭐야, 미션인 것 같고요. 오, 이거 못하면 큰일 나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음, 이거는 스위치가 되는 동안에, 아, 역시, 아, 들어가는 게 있구나. 아, 어렵다. 저거는 그냥 위에서 내려가겠습니다. 위에서 내려가는 게 제일 빠른 것 같고.
이, 이, 이 정도? 오케이, 됐다. 자, 그러면 가운데 게 되고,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있나? 어? 뭐야? 살려줘, 살려줘. 탑, 탑, 탑. 일단 필요 없으니까 깨겠습니다. 그리고 저절로 열리는 걸 기다리고, 열어라, 열어라. 오케이. 오케이, 열고 저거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와, 오호호, 안돼. 죽을 수 없어요. 이렇게 죽을 순 없습니다. 자, 올라가고 타고, 여기도 올라가고, 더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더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더 없으면, 아, 더 하나 있구나. 여기 뭔가 문 보였죠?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지? 대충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대충 이런 데 입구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없구나. 어이, 어우, 다행이다. 음흠. 구멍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 예상되는데 이쪽 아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죽는 각오로 하나, 아, 지하에 뭐 있는지 보겠습니다. 저기 있네. 아닌데? 더 아래 있나? 와크. 너무 내려가 버렸네요. 그러면 그냥 어디냐? 이게 아니었는데 바깥쪽이었죠? 어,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더 아래 있었나요? 분명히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저거는 됐나? 어, 된다. 여러분, 포기 사기입니다. 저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고, 그래도 어, 체력이 없다. 빨리 빨리. 아이씨, 그만둬라. 저기 있네. 이걸 타면 됩니다. 쭉 타고, 와, 따, 따. 오케이, 됐고, 반대 방향으로 점프.
그리고 또 반대 방향으로 점프. 저, 저것도 마지막으로 있으니까 저거로 끝. 자, 딱 골로 이끄는 네 가지 바람이 이런, 이거를 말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저기 가-, 가운데 걸 하고, 이런데 보물 숨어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백도로 하면서, 어우, 무서워. 숨어 있는 게 저기 뭔가 있어 보이네요. 갈까? 가겠습니다. 귀찮겠지만, 어? 이쪽에도 뭐 있나? 아, 저거군요. 저게 아마 뒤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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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알고 있... 아, 이거 안되겠다. 다시 이쪽으로 재빨리 가야 하는데 그게 힘드네요. 아호. 그리고 다시 가운데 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바로 갈 수 있어. 바로 갈 수 있어. 꺾는 게 좀 늦었는데 이거는 오케이. 이렇게 꺾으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와우. 자, 어떤 아이템이 있을까요? 디엘씨에 있는 보물들은 웬만하면 다 좋은 게 나와가지고. 음? 음? 너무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안 좋은 게 나오지? 아쉬운 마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저게 랜덤이라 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좋은 것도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은 스킵이 안 되나? 자, 매도의 표시를 하나 얻었습니다. 자, 제가 있는 곳은 헤브라 산맥의 가오, 가오마마사 라는 사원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옆에 보이는 게 뭘까요? 저게 있죠. 자, 이 상태에서 A를 누르고 점프, 아니 점프 A 이렇게 하면 타, 됩니다. 이렇게, 어? 왜 안 가지? 그냥 여기서 스타트를 하고 타겠습니다. 하고 가자. 어, 뭐야. 왜 안 내려가. 이렇게 하나. 어디 갔어? 어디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저기 멀리 있네. 와우. 아, 올라갈 수 있구나. 이렇게 둘. 다음 셋. 처음에 좀 시간을 많이 먹은 게 좀 걸리긴 한데. 다섯, 여섯. 오, 이쪽이야? 일곱, 무시하고 여덟, 아홉, 마지막 이겠죠? 열 이상, 열한 개면 너무 주-, 중-, 빨리 가, 빨리 가. 어, 또 있네. 아이고. 자, 쭉쭉쭉쭉쭉. 어, 더 있어. 우와야! 엄마야! 이쪽이구나. 자, 꼴링. 이렇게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 꼴의 무늬가 또 다르네요. 그건 처음 알았는데. 자, 이렇게 두 번째 사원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저는 모르겠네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제가? 자, 사원이 나왔습니다. 사원이 나왔으면 어디야? 오, 어, 이쪽 지방에 많이 없어가지고 그럼 갖고 싶었는데 다행히. 우와, 깜짝이야. 조용히 씨. 자, 기아투사의 사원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음... 자, 공을 움직이는 거는 너다 라는 이름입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개요부터 보죠. 이렇게 흘러가고 저기서 떨어지고, 근데 저쪽으로 내려야 하는 거니까 정확히 어디 있어야 하는 건가? 이쪽으로 와야 하네요. 음, 비타로? 아니네, 저건 마그넷 캐치로 이거 올릴 줄 알았는데 이거 안 올라오고. 오, 뭐야. 아, 그러면 위에서 좀 작업을 하고 저기까지 이, 이, 오게 한 후에, 아, 저기 있네. 더는 없는 것 같죠? 와, 와, 언제, 언제. 아, 너무 아프다. 와, 아, 와, 이거 맞겠다. 일단은, 아, 이거를 이쪽에서 뭔가 떨어졌었죠? 이것도 어, 이번에 좀 쉬운데? 이렇게 하면 좀 꺾이겠고, 꺾이면 여기서 또 길을 만들어야 하고, 그렇죠. 길을 만들고, 아, 하-, 하나 그만 만드는데? 일단은 저건 어쩔 수 없고. 둘. 이건 뭐죠? 이거 저는 이게 궁금하네. 아, 아 이거 스-, 스피드 싸움이네요. 자, 그러면 공이 내려오고, 공이 내려왔죠? 이거 리프트가 끝난 순간에 저기로 점프해가지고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야. 만약에 그거로 끝나면 진짜 쉬운데. 하나, 둘, 가겠습니다. 자, 어, 뭐야. 어? 아, 안 돼! 와, 뒤로 왔네. 아이고. 제가 좀 성급해. 아, 아, 저 불길한 거 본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이거네요. 멈출 수 있구나. 어딨지? 저기쯤 갔을 때, 이거로 누르고, 지금이다. 와, 어렵다, 이거. 와, 비켜, 비켜. 빨리, 빨리, 빨리 타고 와. 타고 오고. 아, 뭐야? 왜 안 되지? 음, 왜 안 됐을까, 방금? 아, 그냥 힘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 힘을, 이걸 밟아놔야 하나? 미리? 어? 아닌데? 음, 어떻게 하면 될까? 벤처, 일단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려오고 있겠죠? 아, 제가 더 올라와야 하는구나. 여기서 떨어, 아, 알겠다, 알겠다. 아, 와. 와, 이거 진짜 뭔가 되게 다양하네요. 아이스, 아, 아이스메이커. 아이스메이커로 이 위치, 뭐 두 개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 위치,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제일 무난하게. 와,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네요. 그냥, 오, 오, 예, 딱, 딱 좋은 타이밍. 오케이. 누르고, 그리고 비타로.
누르 준비 완료. 됐다, 지금. 그리고 멈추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됐고, 하나, 둘, 오케이. 어? 저거는 깨, 깨면 되려나요? 약간 깨는 게 좀 불안하긴 한데 일단 깨겠습니다. 그러면 아니면 좀 얼음 위치를, 아 뭐야, 얼음 위치를 바꾸거나. 아, 안돼. 아이고, 이렇게 실수해버렸네요. 아, 여기서 막힐 줄 몰랐네요. 으차. 그냥 한 단계에서 계속 쓰고 왔다 갔다 해야 해가지고 나름 어렵네요. 자, 저거를 누르고 비탈록 준비하고, 아이스록이 좀 문제없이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솔직한 마음이고. 자, 됐다. 이거로 내리고 얼음, 얼음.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죠. 깔끔하게. 어, 어, 어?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니, 설계는 맞아요. 설계는 이거 이상으로 할 수는 없는데, 으, 충격이네요. 어디까지 해줘야 하는 거야? 라는 느낌? 쭉 가고, 이게 올리는 것도 좀 타이밍이 필요하네요. 자, 지금 내리고 정중앙에 딱 들어와서 되는 건가? 솔직히 그렇게 힘이 셀 필요는 없거든요. 아예 좀 낮은 데서 지금. 아, 오케이. 어, 깔끔하죠. 아, 이게 끝까지 해서 멈추게 돼 있으니까 그쪽에서 딱 누르면 정확하게 되네요. 얍, 가자. 두 개! 이러면 매더의 표시 두 개를 얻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